안녕하세요, 모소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책 산책풍경 색연필 컬러링북 채색 과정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제 책을 보신 분이라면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가이드 컬러가 있는 그림이 몇 장 있다는 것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완성도를 올릴 수 있도록 은은하게 밑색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채색하는 과정을 보시면서 어떤 순서로 색칠을 하는지 확인하시고 채색을 직접 해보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위에서 내려오는 나뭇잎들을 칠해주고 있어요. 레몬색과 밝은 연두색 계통의 색으로 연한 색부터 차근차근 색을 칠해주세요. 제가 이 배속으로 그리는 과정을 편집했는데요. 색연필 그림은 연한 색부터 천천히 색을 살살 칠해주어야 많은 색을 섞어서 더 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칠할 때는 손에 힘을 많이 빼고 살살 칠해주면서 연하게 여러 번 반복해서 칠해주어야 은은하게 풍경을 칠할 수가 있어요. 풍경 그림은 스케치선이 뚜렷하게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연한 색으로 모호한 경계선을 칠한 듯 안 칠한 듯 살살 그려주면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어요. 색연필 그림은 공이 많이 들어가는 도구인 것 같아요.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갖고 단계적으로 칠하다 보면 어느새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완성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세월아 네월아 칠하다 보면 천천히 어느샌가 완성이 돼요. 약간 마음 수양하는 기분도 들고 그래요. 색연필이라는 재료의 특성은 연한 색부터 칠하고 점점 진한 단계로 칠해주는 재료예요. 여러 번의 채색 과정을 통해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너무 힘을 주어서 빨리 칠하게 되면 종이가 뭉개져서 다음 색이 잘 칠해지지 않고 밀리는 경험을 하시게 돼요. 그래서 초반에 힘을 빼고 살살 칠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월아 네월아 칠하다 보니까 여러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집중도 되고 했어요. 아마도 어린 시절에 색칠 공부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희 조카들도 만화 캐릭터가 있는 색칠 공부를 좋아해요. 저도 초등학교 때 공주 그림 색칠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도 열두 색 색연필로 색을 섞어서 칠했던 기억이 있는 것 같네요.
지금은 어른의 flex로 원하면 칠십이 색이든 더 많은 색도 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겼는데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집중하는 시간이 참 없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색연필 작업은 오랜만이라서 이번 책을 출간하면서 작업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이번 작업을 계기로 색연필의 매력을 느끼게 돼서 개인 작업에 색연필을 좀 더 사용하게 됐어요. 이제 조금씩 선명한 초록색 계통을 사용하면서 진한 부분들을 서서히 칠해주고요. 하루에 완성이 안 돼도 좋으니까 시간 내서 틈틈이 칠해보세요.
중간 배경에 있는 나무와 멀리 보이는 나무들은 앞부분에 사용한 연두색, 초록색 계통과는 조금 다른 색으로 칠해 주었어요. 민트색에 가까운 색인데요. 시각적으로 푸른색 계통을 사용하면 멀리 보이는 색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푸른색이 조금 들어간 색으로 칠해 주어서 색을 섞어주면 멀리 보이는 초록색이 돼요.
푸른색보다 좀 더 멀리 있는 배경의 나무색에는 연보라 계통의 색을 섞어 주었어요. 좀 더 멀리 있는 배경으로 보이게 하는 색이에요. 이 색을 쓰는 원리는 다른 수채화나 유화, 아크릴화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색의 원근법이에요. 그림자에 들어가는 색에도 청보라색을 써주는데요. 그림자처럼 보이면서 탁하지 않게 보이는 색이에요. 밑색이 깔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칠해도 그림이 완성도가 점점 생기게 되죠.